하나님의 말씀 데살로니가 후서 일 장 삼 절에서 십이 절까지 말씀입니다. 데살로니가 후서 일 장 삼 절에서 십이 절까지 말씀입니다. 데살로니가 후서 삼 장 일 절에서 십이 절까지 말씀 우리 한 절 한 절 교독하시겠습니다. 형제들아, 우리가 너희를 위하여 항상 하나님께 감사할지니 이것이 당연함은 너희의 믿음이 더욱 자라고 너희가 각, 다 각기 서로 사랑함이 풍성함이니 이는 하나님의 공의로운 심판의 표요 너희로 하여금 하나님 나라에 합당한 자로 여김을 받게 하려 함이니 그 나라를 위하여 너희가 또한 고난을 받느니라. 환난을 받는 너희에게는 우리와 함께 안식으로 갚으시는 것이 하나님의 공의시니 주 예수께서 자기의 능력의 천사들과 함께 하늘로부터 불꽃 가운데에 나타나실 때에 이런 자들은 주의 얼굴과 그의 힘의 영광을 떠나 영원한 멸망의 형벌을 받으리로다. 이러므로 우리도 항상 너희를 위하여 기도함은 우리 하나님이 너희를 그 부르심에 합당한 자로 여기시고 모든 선을 기뻐함과 믿음의 역사를 능력으로 이루게 하시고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대로 우리 주 예수의 이름이 너희 가운데서 영광을 받으시고 너희도 그 안에서 영광을 받게 하려 함이라. 아멘. 삶을 살아가다 보면은 때로는 예기치 않는 상황들을 만날 때가 있습니다. 왜 이런 일이 나에게 일어났는지 누군가에게 따지고 묻고 싶은 그러한 상황들도 있을 것입니다. 우리는 지금까지 살아오면서 다양한 경험 속에서 또 다양한 일들을 겪으면서 살아왔습니다. 기쁜 날도 있었고 또 슬픈 날도 있었고 외로운 날도 있었고 힘들고 고독한 날도 있었습니다. 그런데 그런 순간순간 찾아오는 힘들고 어려운 상황 속에서 우리가 어떻게 또 견디고 나가야 되는지, 믿음으로 견디고 나가야 한다는데 어떠한 모습으로 우리가 왜 이 고난을 이기고 극복해야 하는지를 오늘 본문의 말씀을 통해서 우리가 함께 나눠보려고 합니다.
오늘 본문은 바울이 데살로니가 교회를 다른 여러 교회에 자랑하고 있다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것이 사 절 말씀에 나오는데요. 사 절 말씀을 보시면은 하나님의 여러 교회에서 우리가 친히 자랑하노라. 바울은 그저 한두 교회에 자랑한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여러 교회에서 이 데살로니가 교회를 자랑하고 칭찬하였다라는 것입니다. 그 이유는 데살로니가 교회가 모든 박해와 환난 중에도 인내하며 믿음을 지켰기 때문입니다. 실제로 데살로니가 교회는 바울이 전한 복음을 듣고 신앙생활을 시작했을 그 초기 당시부터 굉장히 환난과 핍박 가운데 있었던 교회였습니다. 바울이 데살로니가에 복음을 전했다라는 이야기가 사도행전 십칠 장 일 절에서 구 절까지 말씀에 나오는데요. 그 말씀을 보시면 바울이 데살로니가에 복음을 전할 때에 많은 사람들이 예수를 믿고 바울을 따를 때 유대인들이 그들을 시기하여 불량배들을 데리고 그 성읍을 소동하였다라고 나옵니다. 많은 사람들이 바울이 전하는 복음을 듣고 예수님을 믿고 따르기 시작했을 때에 유대인들이 시기하여서 불량배들을 데리고 그 성읍을 소동하였다라는 것입니다. 즉, 이 폭동으로 인해서 바울은 오랜 기간 동안 데살로니가에 있을 수 없었습니다. 짧은 시간, 짧은 복음을 전하고 바울은 또 다른 곳으로 이동을 해야만 했습니다. 그만큼 데살로니가 교회는 이 데살로니가 지역에는 짧은 시간 바울이 복음을 전했고 그 짧은 시간에 일어났던 엄청난 은혜를 시기하고 질투한 유대인들이 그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자들을 핍박하였다라는 사실을 알 수 있는 대목입니다. 그렇기에 큰 고난 가운데 신앙생활을 시작하였지만 이들은 이 고난과 박해와 핍박을 인내하며 믿음으로 극복해 나갔기에 바울은 지금 하나님의 여러 교회의 데살로니가 교회를 자랑하고 있다라고 이야기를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오늘 본문에 나오는 것처럼 고난 중에 고난 중에도 인내하며 믿음을 지키고 그 박해와 환난을 이겨냈던 데살로니가 교회, 이것이 우리가 우리가 기억해야 되는 모습입니다. 우리의 삶 속에서 예기치 않는 상황들을 맞이하였을 때, 우리의 삶 가운데 고난의 때를 맞이하였을 때 우리가 반드시 기억해야 되는 모습입니다. 데살로니가 교회는 믿음으로 인내하며 그 고난을 극복해 나갔다라는 사실입니다. 그래서 바울은 데살로니가 교회에게 편지를 하면서 이 너희 교회가 나의 자랑거리고 너희 교회가 우리의 자랑거리가 되었다라고 소개합니다.
그런데 바울은 데살로니가 교회를 칭찬하고 자랑하였지만 여전히 데살로니가 교회는 핍박과 또 박해와 어려움 가운데에 신앙생활을 하고 있었던 교회였습니다. 사 절 말씀에 너희가 견디고 있는 이라고 나오는 말을 통해서 이것이 과거형이 아니라 지금도 현재 진행 중인 일이다라는 사실을 바울은 밝히고 있습니다. 지금도 고난 가운데 있는 이 데살로니가 교회를 자랑한다. 그리고 이 자랑으로 끝나는 것이 아니라 그런데 왜 너희들에게 이런 고난과 어려운 상황이 왔는지를 바울은 편지를 통해서 데살로니가 교인들에게 소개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리고 이 바울이 쓰는 편지의 내용이 데살로니가 교회에게 힘을 줄 뿐만이 아니라 오늘을 살아가고 있는 우리들에게도 우리의 삶에 예기치 않는 상황을 맞이하였을 때 믿음으로 이기기 위해서라도 반드시 기억해야 되는 그 이유가 바로 바울이 전하는 이 편지에 담겨져 있다라는 사실입니다. 바울은 반드시 오 절 말씀에서 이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반드시 너희가 고난당할 때 기억해야 되는 거 한 가지가 있습니다. 그것은 너희로 하여금 하나님 나라에 합당한 자로 여김을 받게 하기 위해서 그 고난이 찾아왔다라는 것을 선포합니다. 예수님께서 산상수훈 가운데 말씀하셨습니다. 마태복음 오 장 십 절에 나오는 말씀인데요. 의를 위하여 박해를 받는 자는 복이 있나니 천국이 그들의 것임이니라. 박해를 받는 자는 복이 있나니, 의를 위하여 박해를 받는 자는 복이 있나니 천국에 그들의 것임이니라. 믿음을 지키기 위해서 고난을 당하고 이 믿음을 가지고 살아가기 위해서 박해를 받을 때에 그것이 복이 됐도다라고 예수님께서 말씀하십니다. 왜? 하나님 나라에 합당한 자가 되기 때문입니다. 이처럼 고난이 찾아왔을 때 그 고난을 이기는 믿음을 가진 자가 하나님 나라에 합당한 자입니다. 우리가 하나님 나라에 합당한 자로 살아가기 위해서 그 아무에게나 주어지는 것이 아닌 하나님 나라를 우리가 믿음으로 받기 위해서 우리에게 찾아온 고난 앞에 결코 넘어지거나 좌절해서는 안 된다라는 사실입니다. 그 고난의 때에 고난을 인내함으로 믿음으로 승리하며 살아가는 성도님들이 되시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성경에 등장하는 하나님 앞에 귀하게 쓰임받았던 여러 인물들조차도 고난의 때가 있었습니다. 모세는 사십 년 동안 도망자로 피신하여서 살았습니다. 다윗 왕도 마찬가지입니다. 기름 부음을 받아 왕으로 세웠음에도 불구하고 사울 왕으로부터 목숨의 위협을 받으면서 쫓김을 당했습니다. 심지어 원수의 나라로 가서 미친 척을 하여서 겨우 목숨을 구걸할 수 있었던 적도 있습니다. 이 고난의 때에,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 고난의 순간에 하나님을 바라보면서 하나님을 의지하면서 고난이 우리를 더욱더 단련시키고 우리의 믿음을 더욱더 성장시키게 한다라는 사실은 우리는 성경의 여러 위대한 인물들 속에서도 알 수 있는 사실입니다. 그러니 고난이 올 때 왜 나에게 이런 시련이 찾아왔냐고 원망하거나 그 상황을 피해 도망치는 것이 아니라 고난은 하나님 들어, 하나님 나라에 들어가기 위한 과정일 뿐이라고, 하나님 나라에 합당한 자로 세워지기 위한 과정이라고 생각하시면서 믿음을 가지고 인내하며 우리의 믿음을 더욱더 나타낼 줄 알아야 된다라는 사실입니다. 그래서 하나님 나라에 합당한 자로 여기심을 받는 우리 성도님들이 되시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두 번째로 바울은 믿음을 가지고 인내한 자들을 위해서 하나님께서 갚으신다라고 이야기합니다. 육 절로 구 절까지의 말씀을 보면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자녀들을 핍박하는 자들, 환난받게 하는 자들을 환난으로 갚으신다라고 이야기합니다. 이것은 당시 데살로니가 교회 사람들에게뿐만 아니라 오늘을 살아가고 있는 우리들에게, 모든 믿는 자들에게 주는 희망의 메시지입니다. 우리를 고난 가운데 빠뜨리는 문제, 우리를 환난으로 인도하는 문제, 우리가 어렵고 힘들게 점점 상황을 바꾸고 있는 이 여러 가지 문제들은 다 하나님께서 바꾸어 주신다라는 사실입니다. 우리를 고난 가운데 빠뜨리게 하는 문제가 뭐, 무엇이 있습니까? 우리가 살아가면서 스스로 힘들고 좌절하고 넘어지고 절망할 때가 무엇이 있습니까? 어쩌면은 우리 자녀들 문제 때문에 우리는 쉽게 절망하게 됩니다. 우리는 쉽게 좌절하게 됩니다. 또한 내가 지금 하고 있는 일, 나의 직장 생활에서, 나의 사업장에서 여러 가지 또 일이 풀리지 않을 때 우리는 쉽게 절망하고 좌절하게 됩니다. 그런데 당시에는, 이 데살로니가 교회 당시에는 하나님을 믿지 못하도록 핍박하고 박해한 자들이 있었다라는 사실입니다. 어쩌면은 우리들에게도 그런 사람들이 주변에 있을 수도 있습니다. 가족이 신앙생활을 하는 것을 반대하거나, 주변에 있는 사람들이 신앙생활을 하는 것을 반대하거나, 내가 인간관계 때문에 신앙생활을 포기해야 될 지경에 이를 수도 있다라는 것입니다. 그런데 이 데살로니가 교회는 유대인들이 아니라 온 나라가 전체가 이 데살로니가 교회, 당시에 믿음을 가지고 살아갔던 사람들을 핍박하고 박해하였습니다. 한 사람이 아니라, 한 개인이 아니라 한 국가가, 한 나라가 이들을 억압하고 박해하였다라는 사실입니다. 누명을 씌워서 기독교인들을 다 핍박하고 죽이는 일들이 버젓이 일어났던 때가 바로 이 초대교회에 일어났던 사건들입니다.
그러나 우리가 반드시 기억해야 되는 것, 오늘 바울이 선포한 고백처럼 환난과 박해 가운데 환난케 하는 자들, 박해하는 자들, 하나님께서 환난으로 갚으실 것이다 라는 사실을 기억해야 된다라는 사실입니다. 그러니 우리가 해야 될 일은 우리 앞에 찾아온 어려운 문제들, 그리고 나를 힘들게 하고 나를 넘어뜨리게 하는 그 고난의 문제들, 그 모든 문제들을 하나님께 맡기고 나아가야 된다라는 사실입니다. 어려움과 환난에 굴복, 굴복하는 것이 아니라 믿음을 가지고 인내할 때 환난을 갚으시는 하나님을 바라보시면서 하나님을 의지하시면서 살아가시기를 소망합니다. 그럴 때 하나님께서 우리의 신앙생활을 반대하는 자들을 돌이키실 것입니다. 우리를 어려움에 빠뜨린 모든 문제들을 하나님께서 해결해 주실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회복시켜 주실 것입니다. 그러니 우리는 믿음으로 인내하며 하나님께 맡겨야 합니다. 더 나아가 바울은 하나님을 모르는 자들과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을 믿지 않는 자들을 심판하시는 분이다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즉 세상이 주는 고난과 어려움에 좌절하거나 절망하지 말아야 되는 또 다른 이유가 여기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다시 예수 그리스도의 재림의 때에, 그 예수님께서 다시 오실 때에 하나님을 믿지 않는 자들, 예수 그리스도를 부인하는 자들, 복음을 믿지 않는 자들, 이들을 다 심판하신다라고 말씀하셨습니다. 그러니 우리가 신앙생활하다가 힘들고 어려운 문제 앞에서 예수 그리스도를 부인하거나 떠나서는 안 된다라는 사실이 바로 여기에 있습니다. 하나님의 심판을 받게 되기 때문입니다. 우리는 모두 다 다 심판대 앞에 서게 됩니다. 그러나 믿음을 가진 자들, 복음 앞에 온전히 선 자들은 하나님 나라에 합당한 자로 여김을 받고 하나님 나라에 들어가게 될 것이지만, 그 심판대 앞에 섰을 때에 저 그래도 신앙생활 했었어요. 근데 진짜 힘들고 어려워서 잠시 잠깐 내려놨어요 라고 하는 자들 하나님께서 알지 못한다라고 말씀하실 것입니다. 그러니 우리가 우리에게 찾아오는 고난 앞에, 문제 앞에 굴복하는 것은 하나님을 모르는 자들과 같이, 예수님을, 예수님 그리스도의 복음을 믿지 않는 자들과 같이 하나님 앞에 영원한 심판을 받게 된다라는 사실을 기억하시기를 소망합니다. 구절 말씀을 보면은 영원한 멸망의 형벌을 받을 것이다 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이것은 하나님의 임재가 우리에게서 떠난다라는 사실입니다. 하나님의 능력과 하나님의 영광을 누릴 수 없게 된다라는 사실을 우리에게 알려주고 있는 것입니다. 내가 고난 앞에 굴복했을 때, 내가 어려운 문제 앞에 좌절했을 때 하나님의 영광이 내게서 떠나가게 된다라는 사실.
어쩌면은 이것이 우리가 맞이한 고난보다, 이것이 우리에게 찾아온 문제보다 더 큰 문제가 된다라는 사실을 기억하시기를 바랍니다. 하나님과의 관계가 끊어지지 않도록 날마다 인내하며 믿음으로 하나님을 고백하시면서 살아가는 우리 성도님들이 되시기를 소망합니다. 마지막으로 오늘 본문 말씀을 통해서 한 가지를 더 우리가 확인해 볼 수 있는데요. 우리에게 찾아오는 고난의 때에, 그리고 하나님의 임재가 우리에게서 떠나지 않도록, 하나님과의 관계가 끊어지지 않도록 우리가 믿음으로 인내하며 나아갈 때에 하나님께서 이기게 하시고 인도하시는 삶을 살다가 그 끝에는 우리에게 영광이 찾아오게 된다라는 사실을 바울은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십 절로 십이 절 말씀을 보면은 예수님께서 재림하실 때에 그의 영광에 참여하게 될 것이다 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이것은 환난을 당하는 데살로니가 교회의 큰 위로가 되었을 것입니다. 많은 유대인들이 박해하고 핍박할 때에 우리가 이것을 지켜나가면은, 우리가 이 믿음을 지키고 인내하면서 살아갈 때에 우리가 예수님의 영광에 참여하게 된다라는 것. 이것은 어쩌면은 데살로니가 교회에, 그리고 고난 중에 인내하는 자들에게, 환난과 핍박 가운데 믿음으로 나아가는 자들에게 큰 위로가 되는 말씀이다라는 사실입니다. 바울은 더 나아가 데살로니가 교회가 예수 그리스도의 재림의 때에 그 영광에 참여하는 날까지 그들을 위해서 기도할 것이다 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바울이 기도하는 내용은 무엇입니까? 우리 하나님이 너희를 그 부르심에 합당한 자로 여기시고 모든 선을 기뻐함과 믿음의 역사를 능력으로 이루게 하시고 우리 하나님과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대로 우리 주 예수의 이름이 너희 가운데서 영광을 받으시고 너희도 그 안에서 영광을 받게 하려 함이라. 바울의 기도의 내용은 이거입니다. 예수님께서 재림하실 때 나도 그 영광에 참여할 것이지만 너희도 그 영광에 참여하기까지 내가 너희를 위해서 기도하겠다라는 것입니다. 이것은 교회가 가지고 가야 되는 기도 제목입니다. 믿음의 사람들이 가지고 가야 되는 기도 제목이 됩니다. 우리만 영광에 참여하는 것이 아니라 같이 신앙생활을 하고 있는데 주변에 너무 힘들고 어려운 상황과 문제들이 우리의 신앙생활을 방해하는 자들을 위해서 우리가 기도해야 된다라는 사실입니다. 주변을 돌아보시기를 바랍니다. 한번 떠올려 보시기를 바랍니다. 내가 함께 신앙생활을 하던 자들, 그런데 잠시 잠깐 방학 중에 있는 사람들, 그들을 기억하시기를 소망합니다. 그래서 그들을 위해서 바울이 데살로니가 교회의 영적 성장을 위해서 기도한 것처럼 바울이 데살로니가 교회가 마지막 때에 하나님의 영광에 참여하는 자가 될 수 있도록 기도하겠다라고 고백한 것처럼 우리 주변에 어려움과 환난과 핍박과 고난 가운데 잠시 잠깐 신앙생활을 쉬고 있는 사람들, 그리고 우리가 작정한 저 뒤에 있는 이백사십구 명의 태신자들, 반드시 하나님의 영광에 참여하는 자들이 돼야 된다라는 사실입니다. 그래서 바울은 데살로니가 교회를 기도하였습니다. 우리들도 기도해야 됩니다. 지금 나의 삶에 놓여있는 문제 앞에서도 기도할 뿐만 아니라 나의 삶에 놓여있는 문제를 다른 사람들에게 함께 기도해달라고 요청할 뿐만 아니라 어려움 가운데 있는 자들을 위해서 우리가 함께 기도할 줄 알아야 된다라는 사실입니다. 그것은 교회가 주님 안에서 하나된 공동체가 해야 될 사명이고 일입니다. 바울이 데살로니가 교회를 향해서 기도한 것과 같이 내가 어렵고 힘들 때, 고난 가운데 있을 때 나를 위해서 기도하는 믿음의 가족이 있음을 기억하시면서 나도 이제 다른 사람을 위해서, 나도 이제 주변에 있는 사람들을 위해서 중보하고 기도할 줄 아는 믿음의 모습을 가지고 살아가시기를 소망합니다. 그래서 우리에게 찾아오는 고난 가운데 인내하며 예수 그리스도께서 다시 오실 때에 우리 온 성도가, 온 교회가 그의 영광에 참여하는 그러한 놀라운 모습이 우리에게 나타나게 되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함께 말씀 기억하면서 찬양하시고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 왜 나만 겪는 고난이냐고 불평하지 마세요. 고난의 뒤편에 있는 주님이 주실 축복 미리 보면서 감사하세요. 너무 견디기 힘든 지금 이 순간에도 주님이 일하고 계시잖아요. 남들은 지쳐 앉아 있을지라도 당신만은 일어서세요. 왜 이런 슬픔 찾아왔는지, 왜 이런 슬픔 찾아왔는지 원망하지 마세요. 당신이 잃은 것보다 주님께 받은 은혜 더욱 많음에 감사하세요. 너무 견디기 힘든 지금 이 순간에도 주님이 일하고 계시잖아요. 남들은 지쳐 앉아 있을지라도 당신만을 일어서세요. 힘을 내세요. 힘을 내세요. 주님이 손잡고 계시잖아요. 주님이 함께함을 믿는다면 어떤 고난도 견딜 수 있잖아. 힘을 내세요. 힘을 내세요. 힘을 내세요. 주님이 손잡고 계시잖아요. 주님이 나와 함께함을 믿는다면 어떤 고난도 견딜 수 있잖아요. 우리 함께 오늘 들은 말씀을 기억하시면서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고난 중에 우리가 인내하고 믿음으로 참고 견뎌야 되는 것은 하나님 나라에 합당한 자로 여김을 받기 위함임을, 하나님 그 고난은 우리가 하나님 나라로 들어가는 과정일 뿐임을 우리가 반드시 기억하면서 우리의 삶 가운데 찾아오는 어려운 문제 앞에 하나님 좌절하지 않게 하시고 절망하지 않게 하시고 굴복하지 않게 하시며 오늘도 하나님을 바라보며 언제나 하나님을 의지하며 하나님께서 갚아주실 은혜를 기대하면서 믿음으로 인내하고 극복해 나갈 수 있도록 주여 도와주시옵소서. 하나님, 우리 주변에 힘들어하는 지체가 있습니까? 하나님, 우리 주변에 삶의 어려운 문제 가운데 절망하고 좌절하는 지체가 있습니까? 하나님, 바울이 데살로니가 교회를 위해서 기도하였던 것처럼 하나님, 우리가 그들을 위하여서 기도하기를 원합니다. 주님 안에서 하나의 공동체가 된 우리의 모습이 서로 기도하고 중보함으로 또 믿음으로 인내하며 승리하는 우리의 모습이 되어질 수 있도록 주여 도와주시옵소서. 우리 함께 말씀 기억하면서 주여 세 번 외치고 기도하시겠습니다. 주여.